미국 정부는 소프트웨어에 매년 약 일천억 달러를 지출하고 있습니다. 이런 상황에서 소프트웨어 회사들은 정부와의 비즈니스를 통해 엄청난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정부와의 비즈니스를 하기 위해서는 소프트웨어 솔루션에 대한 특정 인증이 필요하며 이 인증 과정은 많은 시간과 비용을 소비합니다. 이런 상황에서 팔란티어는 FedStart라는 프로그램을 소개합니다. 이 프로그램은 소프트웨어 회사들이 정부와 비즈니스를 수행하기 위해 필요한 인증 과정을 단축하고 비용을 절약하도록 돕는 프로그램입니다. FedStart를 사용하면 회사들은 소프트웨어를 컨테이너화하여 팔란티어에 인증된 환경에서 실행할 수 있습니다. 이를 통해 소프트웨어 회사들은 별도의 복잡하고 비용이 많이 드는 인증 과정 없이도 자신의 소프트웨어 제품을 빠르게 정부에 제공할 수 있게 됩니다. 또한 팔란티어의 FedStart는 민간기관과 국방부의 판매를 위해 필요한 보안 인증인 FedRAMP 중급과 아이엘오를 해제하며 내년에는 FedRAMP High와 아이엘 육를 지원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즉, FedStart는 소프트웨어 회사들이 정부와의 비즈니스를 확장하는 데 있어 중요한 도구로 작용하게 될 것입니다. 이 프로그램을 통해 소프트웨어 회사들은 복잡한 인증 과정과 그에 따른 비용 부담 없이 정부와의 비즈니스를 쉽고 빠르게 시작할 수 있게 됩니다.